자, 오늘은 칼리 키울 거고, 네, 역캐로, 어, 그리고 이름은 예쁜 우리 칼리 이걸로 갑시다. 예, 본캐로 쓸 것 같아요. 바로 가봅시다. 아, 그리고 일단 초반 다 넘길게요. 그리고 전에 해보니까 튜토리얼 할 이유가 없어서 이거 그냥 넘기고 테마 던전 바로 합시다. 음. 리에나 헤어 깨졌고, 그리고 또 이어서 이제 바로 버섯왕국, 버섯왕국도 깨졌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늘 그래왔듯 얼음 골짜기 이, 그리고 사일지대 이, 어, 그리고 관계자 외 출입 금지에서 이제 백 렙 찍고, 그 다음에 전직, 사천 전직 해주고요. 그리고 하늘둥지 이, 그리고 공장 이제 사 구역 여기서 해줬고, 그리고 잊혀진 시간의 길에서 팬텀 워치 잡으면서 백이십칠 렙 찍고 아랫마을 퀘스트 전부 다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닝타워 퀘스트 이렇게 해줬고요. 그다음 조금, 조금 남아서 조금만 사냥해서 이제 레벨도 이제 백육십까지 이렇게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백육십 돼서 그냥 보스 장신구 조금 파밍 해봅시다. 아, 어, 육십 급 응축 이거는 그냥 시-, 스타보스 십 성까지 맞추고 쓰고요. 그리고 이제 연무장에서 백육십구 하고 지구방위본부대에 깨졌습니다. 그리고 백팔십까지는 이제 복도 에이치 공일에서 사냥해줬고요. 그다음 이제 황혼의 페리온 깨고 이제 여울골짜기 깨다가 백구십구 돼서 멍청이 캐로 이백 찍었고 오 차 전직 해줬습니다. 아, 일단 칼리 대강 지금 대강 키우고 있는데 여기 테라버닝 이백까지 키웠잖아요. 테라 이 리부트 서버는 아직 유니온이 맞춰지도, 맞춰지지도 않았고 이래서 그냥 무조건 퀘스트 하면서 키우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냥 칼리는 솔직히 한방컷 난다? 한방컷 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사냥 한방컷 나면 이걸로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저같이 아직 뭐 없다 이러면 솔직히 첫 캐로 키우는 거는 별로 추천 안 합니다. 후반에 사냥하기 좀 빡셀 것 같아요. 자, 끝. 이게 뭐야? 골클벨에 이어 블랙핑 마크가 떴네? 오씨, 이거는 그냥 써야 되겠다. 그리고 길라잡이 퀘스트로 얻은 익성비는 전부 다 아란한테 매기고 있습니다.